오늘 이 시간에는 자, 어떤 함수냐? 자, y는 ax 마이너스 p의 제곱의 그래프입니다. 자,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넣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삼을 대입한 거죠? x 마이너스 삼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우선 대응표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대응표. 자, 영 집어넣으면 그쵸? 영, 일, 사, 구. 여기 일, 사, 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찍어보면 영일 때 영, 일일 때 일, 그 다음에 이일 때 사, 그 다음에 삼일 때 구가 되죠. 자, 마이너스 일일 때 일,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구가 됩니다. 그래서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 자, 파란색으로 선생님이 그렸습니다. 자, 초록색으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 자, 영 될 때 언제일까요? 영이 될 때 x가 삼일 때, 이거 영 되는 경우는 x가 삼일 때겠죠? 그래서 삼일 때 시작 기준을 잡을게요. 삼일 때 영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양쪽 좌우 살펴볼게요. 사 집어넣으면 일, 오 집어넣으면 오 빼기 삼, 이죠. 이의 제곱 사. 자, 육 집어넣으면 구. 자, 이 집어넣으면 일, 일 집어넣으면 사, 영 집어넣으면 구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영일 때, 아, 삼일 때 영이 되고요. 삼일 때 영, 그 다음에 사일 때 일, 오일 때 사, 육일 때 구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일일 때 사가 되죠. 일일 때 사. 여기네요. 그쵸? 그 다음에 영일 때 구, 영일 때 구. 그래서 요런 그래프가 되죠. 자, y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의 그래프가 되죠. 자, 꼭지점 한번 보죠. 꼭지점은 어떻게 되나? 자, 여기 영 콤마 영에서 삼 콤마 영으로 갔죠. 플러스 삼만큼 x축 방향, 그쵸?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 하나, 둘, 셋. 갔죠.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도, 그쵸? 하나, 둘, 셋. 도착. 보이나요? 자, x축 방향으로 어떻게 된다? 플러스 삼 평행이동한 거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자, 여기서 여기 x축 방향으로 얼만큼? 플러스 삼만큼 평행이동했다.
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변하지 않은 거 이 번 찾아볼게요. 어떻게 되나? 변하지 않는 거. 자, 그래프 모양이죠. 그쵸? 그래프 모양입니다. 모양 아래로 볼록인 거, 그 다음에 폭, 폭, 그쵸? 자, A의 절대값이 변하지 않았으니까 그 그럼 변한 것은 무엇인가요? 꼭지점이 우선 변했죠. 그쵸? 꼭지점이 영 콤마 영에서, 그쵸? 영 콤마 삼으로 변했죠. 그리고 축의 방정식이, 자, x는 영 또는 y축에서, 그쵸? y축에서 어떻게 됐어요? 축의 방정식. 자, 여기 파란색. 자, 여기. 자, x는 삼이죠. x는 삼. 네. 써보면 x는 삼입니다. 그죠? 여기 꼭지점의 좌표 다시 써보면, 자, 꼭지점의 좌표, 자, 영 콤마 영에서 삼 콤마 영이죠. 그쵸? 삼 콤마 영. 자, 그 얘기는 x 값이 플러스 삼 된 거 확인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자, x는 영, 꼭지점 x의 값 또는 y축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자, 이거 x는 삼이 됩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y는 x제곱 축의 방정식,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축의 방정식. 자, x는 삼인 거죠. 자, 이거 꼭지점 삼 콤마 영이죠. 꼭지점에 x의 값을 읽어주면 축의 방정식 됩니다. 함수값이 같을 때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을 나타내는 x값과 y는 x제곱의 x값은 플러스 삼 차이가 나는 거죠. 그죠? 어. 플러스 삼이 더 크다는 얘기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함수값이 같을 때예요. 그쵸? 함수값 같을 때, 자, 이거와 이거 x값은, 자, 여기 어떻게 돼요? 여기 오가 되죠. 여기는 이가 되죠. 삼 차이가 나는 거예요. 플러스 삼 차이가 나는 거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함수값이 같을 때, 그쵸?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x의 값 얼마? 오죠. 자, 그 다음에 y는 x제곱에 x값 이죠. 그쵸? 얼마 차이 나요? 삼 차이 난다. 그쵸? 그래서 그 얘기를 다시 써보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삼만큼 뭐 했다? 평행이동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평행이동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그리지 않고, 그쵸? 해보래요. 자, 그리, 대응표 그리지 않고, 자, 이거 어떻게 그릴까요? 자, 는 영을 해주면 돼요. 는 영, 덩어리 제곱하고 있죠? 그 가로를 영을 해주면 x값이 나와요. 꼭지점의 x의 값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영이 꼭지점의 값이고요. 요거. 그쵸? 그 다음에 대칭축 꼭지점의 x의 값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꼭지점 마이너스 이 영. 자, 그려보면 여기, 그쵸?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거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여기도 평행이동, 그쵸? 여기도 평행이동, 여기도 평행이동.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마이너스 이, 여기죠? 마이너스 이, 여기죠? 마이너스 이, 그쵸? 여기죠? 마이너스 이, 여기죠? 마이너스 이. 그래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다음 표로 완성하라. 자, 보죠. 예, 꼭지점 어떻게 돼요? 음, 꼭지점입니다. 영, 영이고요. 얘는 이 덩어리 영 만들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P. P 집어넣으면 영이죠. P, 영입니다. 자, 축의 방정식 이 덩어리 영 만들면 돼요. 꼭지점의 x의 값을 읽어주면 돼요. Y축이라고 말해도 되고요. 자, 영 만들면 x는 p 나오죠? 꼭지점의 x의 값 읽어줘도 됩니다. 자, 기준으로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예요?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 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다음 문제, 다음 페이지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 선택해서 그려라. 자, 그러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A 값이 y는 같아야 돼요. 그쵸? 이엑스죠? 그래서 이엑스. 자, 이거 여기다가 어, A, B, C, D라고 했을 때, 자, B를 이용해서 일 번을 그릴 거예요. 자, 그러면 꼭지점 어떻게 돼요? 이거 영 만들면 대칭축이 나와요. 대칭축, 축은 어떻게 되죠? X는 삼, 꼭지점에 x의 값과 같다는 거죠. 삼 집어넣으면 y값 영 나와요. 그래서 삼, 영이 꼭지점이고요. 좌우로 점 두 개를 더 찍어줄게요. 삼, 영, 또 일 집어넣으면 일, 음, 사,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이, 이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자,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일 번의 그래프를 B에다가 그릴 수가 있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이분의 일 x제곱이에요. A 값이 이분의 일은, 그쵸? 여기 있겠네요. 그쵸? 여기다 그려줄 거예요. D에다가 그려줄 건데, 자, 꼭지점. 자, 덩어리 제곱하고 있죠. x 플러스 사, 이 제곱하고 있죠. 자, 그러면 얘를 영 만들어요. 영 만들면 축의 방정식이 나와요. 축은 어떻게 되죠? 축은 x 플러스 이는 영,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죠. 꼭지점에 x의 값이랑 일치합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다 대입하면 영 나와요. 마이너스 이, 영. 얘가 꼭지점이고요. 음, 마이너스 이, 영. 좌우로 한 개씩 집어넣을 건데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두 칸 갈게요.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 사, 사에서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영, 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그쵸? 이분의 일 곱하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그쵸? 그래서 계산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삼 번 해볼게요. 자, 덩어리 마이너스 일이 제곱이죠. 그래서 A에다가 삼 번 그릴 수 있어요. A에다가 자, 자 x 플러스 사는 영을 만들면 축의 방정식 나오죠. x는 마이너스 사, 꼭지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영이 되는 거죠.
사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점 찍고 마이너스 사, 영 점 찍고 좌우로 한 개씩 해줄게요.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의 제곱 그려주면 됩니다. 자, 좌표 평면에 그릴 때 가로축 x, 세로축 y, 그 다음에 원점 오는 꼭 써야 돼요.
자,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지가 않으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고칠게요. 사 번 문제를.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고칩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자, 우선은 뭘 제곱하고 있죠? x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고 있어요. 자, 이걸 영 만들면 x는 얼마? 이. 이게 바로 축의 방정식이 됩니다. 자, 꼭지점에 x의 값과 일치하지요. 일치합니다. 자, 이 집어넣으면 영이죠. 이, 영.
꼭지점. 자, 좌우로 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두 칸씩 갈게요. 두 칸 가면 사, 사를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이, 이죠. 이의 제곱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네요. 마이너스 이. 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입니다. 그래서 그려주면 되겠죠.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자, 다음 문제 해결합니다. 다음 페이지. 자, 점프 문제입니다. 자, y는 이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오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러면 어떻게 되죠? y는 이 x 반대로 하면 되죠. 플러스 오의 제곱. 그래서 반대로 해주면 됩니다. x일 때는 y일 때는 그대로 쓰고 x일 때는 반대로. 자, 이 점이 마이너스 이 k를 지나요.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삼, 삼의 제곱 구, 구, 이, 십팔. k가 금방 나오네요. 그쵸? 자, 옆 그래프입니다. 자, 꼭지점이 나오죠? 꼭지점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영이네요. 그쵸? 그리고 그러면 y는 a, x 꼭지점 반대로 쓰는 거죠? 플러스 이의 제곱. 그쵸? 음, 플러스 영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자, 영, 이를 지나죠? 그래서 영, 이, x 대신에 영, y 대신에 이를 대입하면 사 에이는 얼마? 이, a는 얼마? 이분의 일이 나오죠. 그래서 함수식 찾을 수 있다는 거죠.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 제곱. 그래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숙제입니다. 자, 숙제는 잠깐 멈추고 여러분 풀고서 음, 선생님 풀이를 확인해 주세요. 자, 추가 문제 있어요. 추가 문제 보죠. 자, 보시면 페이지 백십사에 문제 삼, 페이지 백십오에 문제 사입니다. 그렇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이게 아니라 여기 제곱, 그쵸? 해주시면 돼요. 여기 제곱. 자, 문제 풀어보고 답 맞춰봅니다. 자, 다음 그래프 이용해서 얘랑 얘 그래프를 그려라 그랬죠? 자, 먼저 앞에 거 풀어봅니다. 자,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하면은 축의 방정식 x는 어떻게 되죠? 이죠? 축의 방정식 나옵니다. 꼭지점은 어떻게 되죠? 이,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죠? 그쵸? 꼭지점. 그래서 이, 영 점을 찍고 그 다음에 좌우로 한 개씩 집어넣을게요. 자, 삼일 때 삼 집어넣으면 이가 되네요. 일 집어넣어도 이가 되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 뒤에 거. 자, x 플러스 자, x 플러스 이의 제곱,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그래서 요걸 영 만들면 축의 방정식이 나와요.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여기에 꼭지점. 자, 이거 그대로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 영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양쪽으로 한 개씩 점 두 개를 더 찍어줍니다. 마이너스 일일 때 이가 되고요. 자, 삼일 때 이가 되죠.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자, y는 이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죠. 맞나요? 자, 두 번째 문제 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면은 이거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만큼, 자, 들어갈 때는 함수식 쓸 때는 반대로 플러스 삼 제곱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x축 대칭인 거, x축 대칭일 때는 어떻게 돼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해주면 돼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그러면은 결국 y는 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자, 네모 안에 알마, 자, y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자, 꼭지점 어떻게 되죠? 꼭지점 마이너스 삼, 영이고요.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삼. 자, 영 집어넣었을 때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구를 지나죠. 마이너스. 자, 그래프 그려라. 자, 꼭지점 마이너스 삼, 영이고요. 그쵸? 그 다음 좌우로 한 개씩 할 건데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를 집어넣어보죠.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일 때, 음, 사, 오, 마이너스 오일 때를 집어넣어보죠. 마이너스 오일 때, 그러면 사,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는 거죠. 물론 여기 나왔으니까 영, 마이너스 구, 영, 마이너스 구 여기 점을 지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되나요? 자, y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의 제곱의 그래프가 됩니다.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제 이제 교과서 한번 볼게요. 한번 쳐볼게요. 자, y는 ax 마이너스 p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y는 ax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만큼? p만큼. 그래서 축은 뭐다? x는 p. 그렇죠? 이거 영 만들면 돼요. 그렇죠? x는 p. 자, 그러면 이거 p, x의 p값 같죠? 꼭지점에 x의 값 같아요. 그래서 p, 영. 그래서 플러스 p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삼 번 보죠.
자, 문제 삼 번. 자, y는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돼? x축으로 얼마만큼? 반대. 그쵸? 플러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이 얼마만큼? 반대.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그래서 음, x축 평행이동은 부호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문제 사 번입니다. 자, 보시면, 자, 그래프 그리고, 그쵸? 축의 방정식 꼭지점을 구하시오. 자, 축의 방정식 뭘 제곱하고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고 있어요. 그거 영 만들면 축은 어떻게 돼요? x는 일 나옵니다. 꼭지점 나오죠? 엑스 일 그대로 쓰고요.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영 되죠? 일, 영. 그쵸? 그래서 일, 영 꼭지점 그리고 좌우로 한 개씩 한 개씩만 채, 채워주면 돼요. 자, 영 집어넣으면 얼마? 삼. 이 집어넣으면 삼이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입니다. 자, 여기 뭘 제곱하고 있죠? x 플러스 이를 제곱하고 있죠. 영 만들면 축이 나와요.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꼭지점을 x의 값과 일치합니다. 그쵸? 그대로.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영 되죠. 마이너스 이, 영이죠. 자, 삼분의 일이니까 세 칸 갈게요. 세 칸. 꼭지점으로부터 세 칸. 자, 일 집어넣어 봅니다. 일일 때 얼마? 구. 마이너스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일일 때 마이너스 삼이고요. 여기서 세 칸 갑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얼마? 구. 그래서 삼분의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그래서 최소 세 점은 찍어줘야 된다. 최소 세 점. 네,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